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사니입니다. 오늘 가져온 뉴스는요. 두바이 쫀득쿠키 여러분들 드셔보셨나요? 얼마 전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자, 그 두바이 쫀득쿠키에 대한 내용을 일본의 TBS에서 보도했습니다. 들어볼게요.
韓国発ドバイクッキーが日本で人気？
こちらのお店の前には行列ができています。
お客さんのお目当ては何でしょ
周りがもちもちしてて。
サクサクです、中が。
う。もっちもちなのにサクサク、その正体は？もはや世界的なトレンドとなっていますドバイチョコの進化系です。その名もドバイもちクッキー。ドバイチョコにも入っていますピスタチオペーストと小麦粉を糸状にして揚げたカダイフというのをチョコに練り込んだマシュマロ生地で包んであるんです。韓国初のスイーツです。10日ほど前から新大久保で販売していまして、
ほぼ1000個売れてますね。
気になるのはお味ですよね。どんなお味なんでしょう。
美味しいです。シャリシャリしてて。
めっちゃ口までとろけるし、これ味染み込んでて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止まらないですね、これ。
ね、思いました。
<laughs> どんどん食べちゃいますね、これ。
どんどんどんどん。
さあ、新登場の進化系スイーツ、皆さんもご興味ありますでしょうか。
네, 잘 들어보셨죠? 한번 살펴볼게요. 韓国発ドバイクッキーが日本で人気。こちらのお店の前には行列ができています。お客さんのお目当ては何でしょう？ 자, 韓国発라고 하는 거는요, 한국 발, 이 출발할 때 발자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시작된 또는 한국에서 탄생한, 그 다음 도바이 쿠키. 자, 도바이는요, 두바이예요. 쿠키, 쿠키죠. 자, 한국에서 시작된 또는 한국에서 탄생한 두바이 쿠키가 日本で 일본에서 人気, 인기. こちらのお店の前には, 자, 이쪽에, 즉 이 가게 앞에는 行列が 행렬이 できています. 자, できる 여기선 생기다라는 뜻이죠. 행렬이 생겨 있습니다. 즉 행렬이 생겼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줄이 생겼습니다. 라는 말이죠. 조금 자연스럽게 해보면 사람들이 줄 서 있습니다. 이렇게도 괜찮겠죠.
お客さんのお目当ては 자, 손님들의 お目当て. 자, 目当て는요, 목적, 목표죠. 그 앞에 오를 붙인 거예요. 자, 손님들의 목적은 何でしょう 무엇일까요? 자, 다시 해보면 한국에서 시작된 두바이 쿠키가 일본에서 인기. 이 가게 앞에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손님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들어볼게요.
韓国発ドバイクッキーが日本で人気？
こちらのお店の前には行列ができています。
お客さんのお目当ては何でしょ
자, 다음 볼게요. 인터뷰 내용입니다. 周りがもちもちしてて、サクサクです中が。もちもちなのにサクサク? 자, 周り 하면은 주위, 주변인데요. 그 쿠키의 주변이라고 하는 거니까 겉이란 뜻이죠. 겉이 もちもち 하면은 쫀득쫀득입니다. 자, 겉이 쫀득쫀득 하고 있어서, 즉, 겉이 쫀득쫀득해서요. 자, 다음 인터뷰는요. サクサクです中が 라고 합니다. 자, サクサク는요, 바삭바삭이요. 바삭바삭해요. 아니, もちもちなのにサクサク라고 합니다. 쫀득쫀득한데 바삭바삭. 들어볼게요.
周りがもちもちしてて。
サクサクです、中が。
う。もっちもちなのにサクサク？
자, 다음 볼게요. その正体はもはや世界的なトレンドとなっていますドバイチョコの進化系です。その名もドバイもちクッキー。 자, その正体は 그 정체는 もはや 요거는 이제는 이미 이제는 世界的な 세계적인 トレンドとなっています. 자, 트렌드입니다. 자, となっています. 자, 요거는 となる 뭐뭐가 되다, になる랑 똑같은 말인데요. 보통은 なっている라고 많이 하는데 요 いる를 います로 바꾼 것 뿐입니다. 뭐 해석은 똑같죠? 트렌드가 되어 있는, 즉 트렌드가 된 ドバイチョコの 두바이 초콜릿의 進化系です. 자, 進化 진화죠. 系는 그러한 계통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진화된 계통이니까 진화된 버전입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겠죠? その名も 자, 그 이름도 라는 말은요. 그 이름이 바로 또는 이름하여 라는 말이에요. 이름은 名前 아닌가요? 네, 맞아요. 우리가 흔히 회화체로는 名前로 하지만 좀 딱딱한 문장체에서는 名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영화 君の名は 있었잖아요. 너의 이름은. 요거. 자, 그 이름이 바로 ドバイもちクッキー, 두바이 쫀득 쿠키.
다시 해볼게요. 그 정체는 이제는 세계적인 트렌드가 된 두바이 초콜릿의 진화된 버전입니다. 이름하여 두바이 쫀득쿠키. 들어볼게요.
その正体はもはや世界的なトレンドとなっていますドバイチョコの進化系です。その名もドバイもちクッキー。
네, 다음 볼게요. ドバイチョコにも入っていますピスタチオペーストと小麦粉を糸状にして揚げたカダイフというのをチョコを練り込んだマシュマロ生地で包んであるんです。韓国発のスイーツです。 자, ドバイチョコにも 두바이 초콜릿에도 入っています. 자, 入る 들어가다 들어오다. 그러니까 이것도 入っている라고 보통 하는데 요 いる를 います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두바이 초콜릿에도 들어가 있는 피스타치오 페이스토도, 자, 피스타치오 페이스토. 자, 요거는 페이스트라고 하는데요. 무슨 뜻이냐면 재료를 곱게 갈아 만든 되직한 형태예요. 번역은 그냥 페이스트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피스타치오 페이스트와 小麦粉, 요건 밀가루죠. 밀가루를 糸状にして, 자, 糸는 실이고 状는 状態, 상태 할 때 그 상자입니다. 그러니까 실 모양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밀가루를 실 모양으로 해서, 즉 실 모양으로 만들어서 揚げた, 기본형 揚げる예요. 튀기다. 튀긴 카다이프, 자, 카다이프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는 뭐냐면 중동과 터키 지역에서 즐겨 쓰는 아주 가는 실 형태의 밀가루 반죽이에요. 그림을 좀 보면은 요런 거 이고요. 요런 식으로 생겼고 요렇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들 요런 거 먹어봤죠? 요런 거. 자, 그 카다이프 というの라고 하는 것을 チョコを練り込んだ, 초콜릿을 練り込んだ. 자, 練り込む라고 하면은 반죽해 넣다입니다. 요 練る가 반죽하다잖아요. 그걸 넣은 거예요. 자, 초코를 반죽해 넣은 マシュマロ生地で. 자, 마슈마로는 마시멜로죠. 마시멜로 生地라고 하는 거는 요거 한자 그대로 생지라고도 씁니다. 이거 베이킹하는 사람들이. 반죽이라고 해도 괜찮죠. 그러니까 초콜릿을 반죽해 넣은 마시멜로 반죽으로 包んであるんです. 자, 包む 하면은 싸다, 포장하다, 두르다입니다. 자, 包んでいる라고 하면은 진행이죠. 싸고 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包んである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싸져 있다 라고 하는 상태 표현이에요. 그 마시멜로 반죽으로 싸져 있습니다. 감싸져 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韓国発のスイーツです. 한국에서 시작된 스위츠. 자, 요거는 스위츠입니다. 단 것을 뜻하는 거고요. 디저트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해볼게요. 두바이 초콜릿에도 들어가 있는 피스타치오 페이스트와 밀가루를 실 모양으로 만들어 튀긴 카다이프라고 하는 것을 초콜릿을 섞은 마시멜로 반죽으로 감싼 것입니다. 한국에서 탄생한 디저트입니다. 들어볼게요.
ドバイチョコにも入っていますピスタチオペーストと小麦粉を糸状にして揚げたカダイフというのをチョコに練り込んだマシュマロ生地で包んであるんです。韓国発のスイーツです。
네, 다음 볼게요. 10日ほど前から新大久保で販売していまして、ほぼ1000個売れてますね。気になるのはお味ですよね。どんなお味なんでしょう。 자, 10日 열흘이죠. 열흘 정도 전부터 신오쿠보. 자, 요거는 신오쿠보죠. 도쿄 신주쿠에 있는 코리아타운이죠. 자, 열흘 정도 전부터 신오쿠보에서 販売していまして 판매하고 있어서요. 즉, 판매하고 있는데요. ほぼ 약 1000個 1000개 売れてますね. 자, 売れる 하면은 팔리다죠. 거의 1000개, 여기 이가 빠졌어요. 거의 1000개 팔리고 있네요. 즉, 거의 1000개 팔렸어요. 気になるのは, 자, 気になる, 신경이 쓰이다, 궁금하다, 관심이 가다잖아요. 그러니까 궁금한 것은 お味ですよね. 자, 味 맛이죠. 앞에 오를 붙여준 거예요. 궁금한 것은 맛이죠. 그쵸? 자, よね 또 나왔네요. 내 주장을 강조하면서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는 겁니다. どんなお味なんでしょう? 어떤 맛일까요? 들어볼게요.
10日ほど前から新大久保で販売していまして、
ほぼ1000個売れてますね。
気になるのはお味ですよね。どんなお味なんでしょう。
자, 다음 볼게요. 인터뷰 내용입니다. 美味しいです。シャリシャリしてて. 자, 맛있어요. 자, シャリシャリ. 자, 요것도 바삭바삭입니다. 그럼 아까 サクサク 요것도 바삭바삭이었잖아요. 뭐가 다르냐면은 サクサク는 씹으면 부서지듯이 바삭함이에요. 그래서 주로 쿠키, 파이, 튀김옷 이런 것들에 사용을 하고요. 이 シャリシャリ는 알갱이가 씹히는 서걱서걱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뭐 빙수나 샤베트, 얼린 과일 이런 데에 잘 사용이 됩니다. 뭐 여기서는 뭐 이 사람이 서걱서걱 하는 느낌이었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그냥 바삭바삭이라고 해석을 해주겠습니다. 맛있어요. 바삭바삭하고 여기서도 이거 빠졌네요.
자, 그 다음 인터뷰입니다. めっちゃ口までとろけるし味染み込んでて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 자, めっちゃ라고 하면은 매우, 아주, 엄청. 회화체죠. 口までとろけるし. 자, 입까지 とろける 하면은 녹다예요. 여기서 입까지라고 하는 거는 내 입이 다 녹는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입에 넣는 순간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입에 넣는 순간 완전 사르르 녹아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味染み込んでて. 자, 맛이 染み込んでて. 자, 요거는 染み込む죠. 깊이 스며들다, 배어들다. 여기 이가 빠졌고요. 맛이 잘 배어 있어서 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 엄청 맛있어요. 止まらないですね、これ. 자, 止まる 멈추다죠. 멈추지 않네요, 이거. 그러니까 멈출 수가 없네요. どんどん食べちゃう、これ. 자, どんどん 요거는 점점, 자꾸 자꾸, 계속 계속 이잖아요. 그 다음에 食べちゃう 요거는 食べてしまう의 회화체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먹게 돼요, 이거. 이 말이죠. 다시 한번 해보면 맛있어요. 바삭바삭하고 입에 넣는 순간 완전 사르르 녹아요. 맛이 깊이 배어 있어서 엄청 맛있어요. 멈출 수가 없어요, 이거. 계속 먹게 되네요. 들어볼게요.
美味しいです。シャリシャリしてて。
めっちゃ口までとろけるし、これ味染み込んでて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止まらないですね、これ。
<laughs> ね、思いました。
<laughs> どんどん食べちゃいますね、これ。
どんどんどんどん。
자, 다음 볼게요. さあ、新登場の進化系スイーツ。皆さんもご興味ありますでしょうか? 합니다. さあ라고 하는 거는 자 하는 거예요. 자, 新登場の 신등장의 進化系スイーツ. 자, 이거 아까 우리 진화 버전이라고 하기로 했죠? 신등장의 진화 버전 디저트. 좀 어색하죠? 그러니까 자, 새롭게 등장한 진화 버전 디저트. 皆さんも 여러분도 ご興味 흥미 관심. 앞에 ご를 붙여줬습니다. ありますでしょうか 있으신가요? 자, 들어볼게요.
さあ、新登場の進化系スイーツ、皆さんもご興味ありますでしょうか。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또 들려드릴 테니까 잘 들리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게 끝나면 본문에 나왔던 한자 띄워드릴 테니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それでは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またね。
韓国発ドバイクッキーが日本で人気？
こちらのお店の前には行列ができています。
お客さんのお目当ては何でしょ
周りがもちもちしてて。
サクサクです、中が。
う。もっちもちなのにサクサク、その正体は？
もはや世界的なトレンドとなっていますドバイチョコの進化系です。その名もドバイもちクッキー。ドバイチョコにも入っていますピスタチオペーストと小麦粉を糸状にして揚げたカダイフというのをチョコに練り込んだマシュマロ生地で包んであるんです。韓国発のスイーツです。10日ほど前から新大久保で販売していまして、
ほぼ1000個売れてますね。
気になるのはお味ですよね。どんなお味なんでしょう。
美味しいです。シャリシャリしてて。
めっちゃ口までとろけるし、これ味染み込んでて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止まらないですね、これ。
<laughs> ね、思いました。
<laughs> どんどん食べちゃいますね、これ。
どんどんどんどん。
さあ、新登場の進化系スイーツ、皆さんもご興味ありますでしょうか。